그래서 이렇게 막 설명을 해드리면은 제가 들었던 얘기 중에 어떤 게 있냐면은, 기쁜 것도 별로 없고 즐거운 것, 괴로운 것도 별로 없으면 인생이 참 재미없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인생은 고락이 이 편차가 심해야 왔다 갔다 해야 재미가 있다 이러는데, 그 고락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안정된 삶을 사는 사람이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제 드라마 주인공이 참 부럽다 이렇게 하는, 드라마 주인공이 겪었던 일을 자기가 직접 겪는다 하면 참 살기 싫을 거예요. 고락이 엄청 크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것도 자기는 살아간다 혹은 이 세상을 한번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하지만 고락이 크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수록 이 힘들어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면서도 나중에 막 성공해서 화려해진 모습만을, 결과만을 딱 보고 나도 주인공 같은 <laughs> 삶을 살고 싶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 안에서 막장 드라마에서 나오는 갖가지 소재들이 내한테 계속적으로 펼쳐진다 하면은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해봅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사람은 일단 첫 번째로는 집착과 욕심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노력을 해서 자기의 마음 상태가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고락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상황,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상황들을 계속적으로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만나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계속적으로 이 마음이 움직이고 움직이고 할수록 거기에서 마음이 자꾸만 요동을 치고, 그렇게 되면은 자기 스스로 봤을 때 삶도 안정되지 않고 남이 봤을 때도 불안정한 삶을 계속적으로 유지해가고 있게 되죠. 그래서 그런 삶도 보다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안정되고 차분해진 그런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좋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은 거기 크게 괴로운 일을 만난다고 해서 크게 괴로워하지 않고, 좋은 일을 만난다 해서 크게 즐거워하지 않고, 우리가 실수를 할 때도 크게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크게 환호하다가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합격되거나 자식이 합격되다 해가지고 신난다고 팔 이렇게 들어 올리다가 어깨가 뭐 나가가지고 <laughs> 병원에 입원한다든지 날뛰다가 다리가 분질러진다든지 그런 일이 있고, 근심한다고 땅을 파고 자기 스스로 자꾸 마음을 파고 들어가가지고 주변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얘기나 일들이 있는데도 그것을 놓쳐가지고 또 잘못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를 했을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처리해야 되는 일들을 분명하게 처리할 수 있지, 마음이 계속 흔들린 상태에서는 이 편안한 상태에서 처리하던 그 처리 능력들이 절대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그 어떠한 일이 있든지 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항상 마음을 편안한 상태에서 유지를 해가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이 경전 내용에서 스님들은 이 어느 지역 가서 안거 90일 동안 밥을 못 얻어 먹었을 때나 사위성으로 와서 걸식을 해서 음식을 잘 얻어 먹었을 때나 큰 변화가 없이 고와 락이 교차하는 순간에서도 크게 괴로워하는 바 없고 크게 즐거워하는 바 없이 자기가 해야 할 수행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아주 안정된 그러한 생활들을 유지했지만, 그 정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힘들 때는 푹 가라앉았다가 <laughs> 좀 잘 되니까 훅 흥분하고, 이러한 상태가 막 교차를 할 때 그러면서 각 갖은 실수를 벌이고 이런 것은 이 지혜로운 사람으로서의 태도가 아니다 하는 얘기를 이 경전상에서 우리가 얘기를 하죠. 인생에서도 자기가 못 나갈 때가 있고 혹은 잘 나갈 때가 있고 그렇게 시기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크게 기뻐하거나 크게 슬퍼하거나 해가지고 본인이 나아가야 할, 정진해 나가야 할, 혹은 뚜벅뚜벅 걸어 나가야 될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놓치지 않는 그러한 삶의 자세가 더 중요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들을 이렇게 해봅니다. 다음, 다음은 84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나 자손과 재산과 토지를 바라지 말라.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 되기를 바라지 말라. 덕행과 지혜로서 떳떳한 사람이 되라. 이 부처님 당시에 출가하고자 하는 분이 계셨는데 부모님의 이제 명령으로서 이제 장가를 가고 나서 출가를 하고자 아내한테 설명을 했더니 임신을 덜컥해서 애 낳으면 가라. 애 낳고 가려고 했더니 애가 좀 자라면 가라. 애가 자랐더니 다시 둘째를 임신해서 <laughs> 둘째 낳으면 가라. 뭐 이런 일을 다 겪으니까 남자가 이제 하루는 깊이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아내한테 허락받고 안 받고가 아니라 지금 내가 이 삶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것이 우선이 되겠다 이러면서 출가를 덜컥하고 이 목표한 것이 워낙 분명하다 보니까 얼마 되지 않아서 아라한과를 증득하고, 아내도 이 남편이 그렇게 출가하고 나니까 자식이 어느 정도 자란 다음에 자기도 출가해서 열심히 또 공부를 해서 아라한과를 증득했다라고 이제 전해지는데, 그러한 얘기들을 이제 부처님께서 이렇게 들으시고 그 두 사람에 대해서 이제 칭찬하시는 말로써 이러한 얘기들을 하셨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나 우리가 이제 뭘 할 때 나나 혹은 남을 위해서 뭘 한다, 뭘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어떠한 좋은 것들을 자꾸 바라는 마음들을 내게 되면은 결국에는 그로 인해서 잘못된 일들을 하면서 그 잘못된 일들을 용납하는 형태로 가기가 좀 더 쉽다. 이제 그래서 또 부정한 방법을 취하고 그 부정한 방법으로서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는 많이 가진다, 부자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지 않고, 아, 나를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나 이 정도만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이 정도라고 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이 욕망의, 욕심의 그 속성으로는 요만큼 채워지면 요만큼 더 필요해 보이고, 이만큼이 채워지면 이만큼이 필요해 보이고, 계속적으로 이 요구 조건들은 계속적으로 늘어나게 되어 있다. 그 늘어나는 방법을 계속적으로 채우려고 하다 보면은 옳은 방법으로 하기보다는 부정한 방법으로 했을 때 이것을 빨리 채울 수 있는 길들이 자꾸만 보이고, 그렇게 보이다 보면은 부정한 방법을 계속적으로 취하게 되고, 부정한 방법을 자꾸 취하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에게 악업이 쌓여서 결국에는 자기에게 괴로움, 과보가 닥치게 되어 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바로 지혜와 덕행 이런 것으로서 자기가 계행을 갖추고 지혜를 갖추고 이러한 것으로서 자기의 삶을 꾸려나가게 된다. 이제 특히나 이제 항상 이런 글을 보면은 항상 듣는 게 요즘은 이렇게 살면 굶어 죽기 딱 좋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들이죠. 이제 제가 봐도 아, 굶어 죽기 딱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 그 와중에서도 보면은 자기 스스로 참 절제된 생활을 하고 또한 지혜를 갖추고 지혜롭게 이렇게 처신해가지고 좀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싶은데도 용케 잘 사신 분들이 군데군데 있더라고요. <laughs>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스님들하고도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갖가지 경계, 무량한 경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갖가지 경계에서 갖가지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고 살아가는 수단이 달라서 그럴 뿐이지, 살 복이 있고 이 살 인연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살아가더라. 인연이 없고 복이 없으면 이제 죽음을 이제 맞이하게 되는 거고, 인연이 있고 복이 있으면 어떻게든 이 생을 살아가게 되더라. 그 상태에서 이 자기에게 지금 과보로서 주어지는 것들은 과거 내가 1초 전이든 10초 전이든 1분 전이든 1시간 전이든 1년 전이든 10년 전이든 간에 과거 생에 지었던 그 결과들이 지금 눈앞에 계속적으로 닥쳐오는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어떻게 내가 지금 행동할지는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건데, 과거의 습관이 강하게 잡혀져 있고 과거의 욕심이 강하게 잡혀져 있고 과거의 집착이 강하게 잡혀져 있으면 과거에서 하던 그대로 답습을 해서 가고 거기에는 고치거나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1도 없는 것처럼 흘러가게 되고, 조금이라도 아, 내가 왜 이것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행동하려고 하는가, 이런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는 사람은 거기서 조금씩 변화하고 바꿔나가고 떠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생긴다. 그래서 이 부정한 방법으로 혹은 자기 이유는 자기를 위해서나 남을 위해서나, 내용은 재산과 토지나 자손과 명예나 이런 것고, 얻는 방법은 부정한 방법으로서 자기가 잘 먹고 잘 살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이러한 것들을 하지 말아야겠다. 이제 가끔씩 이렇게 유튜브 보다 보니까 이제 젊은 애들이 자기의 이제 미모를 뽐내기 위해서 갖가지로 이렇게 뭘 했는데, 그렇게 미모를 뽐낸 애들이 보니까 상대방이 인터뷰하는 애들이 DM인가 뭔가 메시지를 보내는 게 있나 봐요. 메시지를 보내는데 어떤 게 좋은 메시지들이 많이 오느냐 이렇게 누가 물었더니 이상한 메시지가 많이 온다는 거예요. 자기는 유명해지고 이것으로서 좀 더 사람들한테 자기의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싶다고 하는 그 마음을 딱 썼는데, 좋은 과보도 물론 오긴 오겠지만서도 상대적으로 나쁜 과보들도 그만큼 같이 끼어서 이렇게 온다. 그런 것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좀 좋은 것과 나쁜 것들이 같이 교차를 하면서 오긴 오겠지만서도 적어도 계율을 지키고 지혜롭게 이렇게 실천을 하는 사람들은 그러한 나쁜 것들이 와더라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혹은 오더라도 충분히 대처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힘이 분명하게 있다.
근데 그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켜야 할 것을 지키지 않고 함부로 행동했던 것들은 유명세를 타고 이익을 얻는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자기에게 꼬리표처럼 계속 달려가지고 자기를 계속 괴롭힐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자꾸만 생겨나게 된다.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핑계를 무엇으로 대든지 간에 그러한 것에 세속적인 이양에 대해서 크게 흔들리고 세속적 이양에 대해서 크게 집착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자꾸 보이지 않게 된다. 자기 통장에 돈이 많든 적든 간에 자기가 검소하게 생활을 하면서 자기가 그냥 살아봤을 때 수입과 지출에서 수입이 많은 사람은 통장을 그렇게 자세히 쳐다보지 않아도 그냥 살아가는데 큰 무리가 없고, 자기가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사람은 계속적으로 통장을 바라보면서 내가 이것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 이런 궁리들을 이렇게 끊임없이 하게끔 되어 있다. 어떤 분이 이제 나는 돈 걱정 안 하면서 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laughs> 가끔씩 하는데, 딱히 돈 걱정을 안 하려면 딱 이렇게 되거든요. 예전에 다이어트 나왔을 때 거사님도 <laughs> 그렇게 얘기하셨지만, 쓰는 칼로리보다 먹는 것이 적으면 된다. 그 얘기 하듯이 사람 삶에 있어서도 수입과 지출이 이렇게 있을 때 수입이 많고 지출이 그거보다 작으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통장을 그렇게 보지 않아도 저절로 이게 통장이 쌓여서 자기가 뭘 할 수 있을 때 충분히 할 수 있는 그게 쭉 되겠지만서도, 그게 아니라 수입과 지출을 이렇게 봤을 때 지출이 갑자기 확 커졌다거나 꾸준히 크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계속 통장을 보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꾸 궁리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되듯이 자꾸만 이 자기 스스로를 살펴보고 지혜와 계행을 갖춘 상태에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된다. 특히나 이 게송에서는 이 비법적인 방법으로서 자기의 번영을 누리는 그런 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세속적인 이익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죠. 하지만 이 지혜로운 사람은 그러한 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하고 트레이닝을 하고 지혜롭게 살아가려고 언제나 힘쓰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들을 이 경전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